예, 오늘은 세상 역사가 종결되기 전에 앞으로 이 시대에 발생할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세상 역사가 마무리되기 전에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고 거기에 대해서 대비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 일들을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는지 함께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왜 세상 역사가 종결되기 전에 일어날 일들 대해서 우리가 왜 알고 있어야 됩니까? 그것은 우리의 영원한 행복과 관계가 되기 때문에 우리 여기에 대해서 더 깊은 관심을 가지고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 보면, 우리가 교통 운전을 할 때 교통을 운전하고 가다 보면 계속 도로 표지판이 나옵니다. 가다 보면 다음에 무슨 일이 어디가 일어올 것이고 그 도착하는 길이 얼마나 남았는지 분명히 운전하고 나가다 보면 그 도로 표지가 잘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일어난 일들을 알기 위해서는 커다란 도로 표지 같은 그런 표지들을 분명하게 살펴보고 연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 보면, 제가 이제 그렇게 일어난 일들은 믿음을 갖지 않으면 성경 말씀은 아니고는 그걸 우리가 잘 좀 이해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믿음에 대해서 믿음을 갖지 않는 분들은 조금 왜 그런 얘기를 자꾸 하느냐, 아니면 믿음 얘기를 하느냐 하는데, 그것이 아니고 설명할 길이 없기 때문에 저 믿음과 관련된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을 하나님의 지배 아래 두고 그분의 지도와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들은 그분이 발생하도록 지정하신 사건들이 착착 진행되고 있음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계속 연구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앞으로 마지막 시대에 어떤 일들이 어떻게 일어나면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를 분명하게 믿음을 가지고 살펴보면 그 하나님의 지도와 인도하심을 받는 그 사람들은 분명하게 일어나는 일들을, 아, 지금 어떤 일이 진행되고 있고 어떻게 앞으로 일어날 것인가를 착착 진행되고 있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깨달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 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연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말씀들이 이제 특히 뭐 마태복음 24장 지금 말씀드렸지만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고 민족이 민족을 대적해서 첫째 기근과 지진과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날 것이 마태복음도 설명을 해놨지만 특별히 그 마지막 시대에 일어날 일들을 알기 위해서는 그 시대적 예언을 말씀하시는 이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을 깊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또 이 다니엘서를 보면 그거는 다니엘 시대 때는 그 앞으로 일어날 일들이기 때문에 다니엘은 그 일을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알려주더라도. 그래서 그것을 봉함하라고 그래 했고, 그것이 마지막 시대에 그 다니엘의 앞으로 시대에 일어날 일들을 분명히 그 시대가 지나면서 그때가 돼야 알 수 있기 때문에 봉함하라 그랬고, 마지막 시대는 그 다니엘의 예언의 말씀이 다 깨달아 알 수 있게 되었은 겁니다. 그래서 이 특별히 이제 이 요한계시록을 왜 연구했냐 그러면 요한계시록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다니엘서를 잘 알아야만이, 그게 특히 다니엘서 2장, 7장, 8장에는 여러 가지 복합 짐승들이 나옵니다. 그것은 영적으로 이해해야 되는데 그것을 바르게 깨달아 알아야만이 요한계시록을 바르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이 하나님께로 받은 빛은 특별히 마지막 때를 위해서 주어진 빛이기 때문에 그것을 잘 깨달아 알면 그 다니엘을 기초로 해서 요한계시록을 바르게 깊이 앞으로 마지막 때 일어난 일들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요한계시록 1장에도 얘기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요한에게 그 시대에 일어날 일들, 마지막 일어날 일들을 계시록이라는 것은 펼쳐서 보여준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다 펼쳐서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도록 그렇게 다니엘서 요한계시록을 깊이 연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 오늘 다니엘서 요한계시록 설명하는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저 사이트, 저 유튜브 채널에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을 잘 디테일하게 설명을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참고하시면 깊이 알 수 있겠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여러 가지 이제 과거에 일어날 일도 있고 앞으로 일어날 일들 계속 성취되는 것이 이제 보여지는데, 하나님의 특히 백성들은 이 예언을 깊이 특별히 연구하고 그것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어야만이 그 믿음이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지금 내가 지금 어느 시대에 살고 있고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 착착 진행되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장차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분명히 성경은 다니엘서 요한계시록을 통해 말씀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미리 우리가 경고를 받고 예비하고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하게 연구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와 관련된 예언들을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개설하면서 예언과 관련된 부분들을 많이 영상을 올려놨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예언의 역사에서 우리가 지금 어디에 지금 처했는지, 우리가 어느 시점에 살고 있는지를 그러니까 백성들이 자꾸만 알면 다른 사람들이 얘기해 줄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지상 역사가 종결되기 위해서 하나님께 무조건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하게 그 마지막 일어날 일들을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아모스 3장 7절에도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자기의 할 일을 그 종들과 선지자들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는 행하심이 없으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분명하게 앞으로 일어나고 일어날 일들을 분명하게 말씀을 통해서 그 선지자, 종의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하시고 경고하시고 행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특별히 이제 이 마태복음 24장 14절에 보면 이 천국복음이 모든 민족이 증거되기 위해서 온 세상에 전파가 될 때 끝이 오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예언은 지금 속히 이제 마지막 종결을 위해서 성취가 되고 있고, 그와 같이 우리가 굉장히 많은 주제들이 더 많이 우리가 알려져야 되고, 그것이 왜 그것이 우리가 중요한 알고 연구하냐면 우리의 영원한 운명이 결정될 그날이 가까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모르면 우리가 그 우리의 운명이 깨닫지 못하면 영원히 멸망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잘 깨달아 알 때 우리의 운명이 바르게 결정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뒷받침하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항상 아까 얘기했죠. 다가오는 일들, 마지막 시대에 일어나는 일들, 그 심판들을 분명히 경고를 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라도 마음대로 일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분명하게 사람들이 경고하고 깨닫고 준비해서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분명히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항상 다가오는 심판에서 경고하시는데 저희 시대에 주신 하나님의 기별을 그 말씀, 마지막 시대 기별의 말씀을 진짜 믿음을 가지고 아 그것이 이렇게 일어나는구나 알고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계명 말씀에 순종하는 중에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들은 불순종하는 자들에게 내리는 그 심판을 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노아 시대 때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창세기에 보는 것처럼 그 마지막 물로서 심판할 때도 노아에게는 그 내가 너와 내 집은 방주에 들어가라. 이 시대에 내 앞에 어려움을 보았다 해서 노아가 방주에 들어감으로써 그 물의 홍수의 심판을 면할 수 있었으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아무리 노아가 믿음이 있다 그래도 그 방주에 들어가지 않았다 그러면 그 물에서 휩쓸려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겁니다. 그 말씀이 일어날 것이고 분명 그 말씀대로 믿음을 가지고 순종할 때에 노아는 순종하여 구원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롯은 어떻습니까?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할 것인데 너는 이것을 떠나서 이 성을 떠나라고 얘기할 때 말씀에 순종이 떠났음으로 인해서 그 성이 소돔과 고모라 땅이 멸망할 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와 같이 이 그리스도의 제자들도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경고를 하셨습니다. 다가올 멸망의 징조를 바라보면서 그 도성을 떠나라고 할 때 떠났던 사람들은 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다가올 마지막 심판, 멸망도 어떻습니까? 그 세상에 임할 멸망의 경고들이 주어질 때에 그 말씀의 경고를 받고 유의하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자들은 반드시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성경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희 사이트에 이제 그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잘 살펴봐서 예언을 연구함으로써 구원에 이르고 멸망받지 않고 진짜 이 시대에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 경고를 받고 순종함으로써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 다 되길 진정으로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